홍준표는요, 여론조작, 정치자금법 위반, 뇌물 이 세 가지 의혹을 받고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겠다고 하고 있어. 어, 무시무시한 범죄입니다. 이게 사실이라면.
뇌물까지?
왜 뇌물? 야, 여론조사.
어.
만약에 여론조사 비용을 누군가가 대납을 해줬어.
홍준표 대신에.
어, 대신에. 그래서 이 사람이 너무 고마워서 대구 공무원으로 채용을 했어. 뇌물이야, 이놈아.
음. 아, 오케이.
됐지? 음. 그런데 제대로 수사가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다. 홍준표 수사는요, 지금 전국 일주 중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? 좀 띄워주시겠습니까?
아, 그래요?
홍준표 관련 수사가 창원지검에 갔거든?
응.
그러다가 저게 서울로 여행을 갑니다. 서울중앙지검. 서울중앙지검이 아이씨 몰라 몰라 해서 대구지검으로 보냈어. 근데 대구지검이 또 서울경찰청으로 보냈습니다.
대구경찰청.
아, 그러니까 대구경찰청.
대구 경찰청. 아, 대구 뭐야? 음. 경찰로 다시 보낸다고?
전, 그러니까 무슨 뭐,
뭐? <laughs>
이 뭐야 이거 지금.